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날씨가 무척 덥죠? 저는 더위를 너무 많이 타는데 요즘 이 날씨 벌써 이만큼 더워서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막 뻘뻘 나기도 하고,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더 힘드실 텐데 어, 힘들다고 지치지 마시고 모두들 화이팅 합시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어, 알려드릴 얘기는 뭐냐. 자, 우리가 이제 숫자에도 나한테 생해주는 의미를 가진 숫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내가 이 숫자를 사용을 했을 때 금전이 새나가는 숫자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명화당 처녀보살이 준비한 영상은 띠별로 남자분, 여자분들께 내가 어, 금전운을 높이거나 뭐 귀인운을 어, 높인다거나 또 문서운을 높일 때 사용하면 좋은 숫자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풍수적인 소품을 써서 개운을 하는 방법, 또 이름을 개명을 해서 개운을 하는 방법, 또 이제 무속적으로 운맞이를 하거나 조상님께 이제 빌어도 보고 산신님께 빌어도 보고 <laughs> 용신님께도 빌어도 보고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죠. 이 운기를 상승을 시켜줘야지만, 운이 발복이 돼야지만 나한테 긍정의 운, 좋은 운이 오는 거고요. 운이라는 걸 그냥 바닥에 깔아놓으면 이건 어, 나쁜 운이 오히려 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이 들어왔어요. 어, 재수가 좋겠어요 라고 했을 때 그것만 믿고 계시면 안 되고, 이에 부응하는 사람들이 노력해서 바꿀 수 있는 건 바꾸셔야 되고, 또 어, 인간이 해서 될 것도 있지만 인간의 능력으로 못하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외의 어, 능력은 어, 뭐 하나님께 가서 빌든 부처님께 가서 빌든 또 조상님 전에 신령님께 빌어서 채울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 암만 인간이 재주가 좋고 능력이 좋아도 그 노력한 만큼의 결과치가 다 오진 않아요. 물론 다 와서 어떤 성과를 이루고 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남들은 아, 그냥 거저도 되는 것 같은데 나는 열심히 살아도 왜 이렇게 안 풀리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얘기예요. 그렇듯 이런 이제 운이라는 건 음, 풍수의 도움도 받고 여러 가지 운에 대한 개운을 하시면 본인들이 얻어질 수 있는 게 충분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자, 어, 우리가 이제 십이지신이 있죠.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 해. 네. 지금 뭐 쥐띠, 소띠, 범띠, 토끼띠, <laughs> 용띠, 뱀띠, 어, 그리고 말띠, 양띠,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걸 이제 순차별로 어, 남자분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남자분인데 쥐띠분들 같은 경우, 아, 나는 귀인운도 얻고 싶고 금전운도 얻고 싶고 문서운도 얻고 싶어. 그러니까 뭐든 주위에는, 내 주위에는 나를 도와주고 나를 따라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나한테 악한 운을 주는 사람, 나한테 손해를 끼치는 사람은 제쳐내야 되겠죠. 예, 나 피 긁어먹고 맨날 나한테 와서 밥 얻어먹고 나한테 뭔가 어, 구설이 따르게 하는 사람들은 없어야 돼요. 예, 귀인의 발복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 숫자 팔, 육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전운을 넓히시고 싶다, 상승을 시키고 싶다 하면 숫자 이, 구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문서운의 상승은 사, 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요 숫자를 잘 기억을 해두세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쓰시면 됩니다는 요 숫자 설명을 하고 다음에, 그 다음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소띠 남자분들 귀인운은 팔을 사용하시면 되고 금전운은 사, 구, 그리고 문서운은 오. 범띠분들, 남자분들이죠. 귀인운 팔, 육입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구, 문서운은 오, 팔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토끼띠 남자분 귀인운은 팔, 그리고 금전운은 이, 구, 문서운은 사, 오가 되겠습니다. 용띠 남자분들 귀인운을 상승시키고 싶다. 그러면 숫자 육, 팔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금전운은 사, 구, 문서운은 오. 그리고 뱀띠 남자분들 어, 귀인운은 팔, 그리고 금전운은 구, 문서운은 오, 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띠 남자분들은 귀인운 육, 팔, 금전운 이, 구, 문서운 사, 오가 되겠습니다. 양띠분들 남자 귀인운 팔이고요. 금전운은 사, 구, 문서운은 오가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귀인운 육, 팔, 금전운 구, 문서운 오, 팔 되겠고요. 닭띠 남자분들 귀인운 팔, 어, 그리고 금전운은 이, 구, 문서운은 사, 오가 되겠습니다. 개띠 남자분들 귀인운은 육, 팔, 그리고 금전운은 사, 구, 문서운은 오. 돼지띠 남자 어, 귀인운은 팔, 그리고 금전운은 구, 문서운은 오, 팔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럼 또 여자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겠죠. 쥐띠 여자분들 귀인운은 이, 육, 금전운 구, 문서운은 오, 팔. 소띠 여자분 귀인운 육, 팔, 금전운 이, 구, 문서운은 사, 오가 되겠고요. 어, 범띠 귀인운 이, 육, 금전운 사, 구, 문서운 이, 오가 되겠습니다. 토끼띠 여자분 귀인운은 육, 팔, 그리고 금전운 구, 문서운 오 되겠습니다. 용띠 여자분들 귀인운은 이육, 그리고 금전운 이구, 문서운 오팔. 뱀띠 여자분들 어, 귀인운은 육팔이고요. 금전운은 사구, 문서운은 사오가 되겠습니다. 말띠 여자분들 귀인운을 높이고 싶다 하시는 말띠 여성분들 이육이고요. 금전운은 구, 그리고 음, 문서운은 이오가 되겠습니다. 양띠 여성분들 귀인운을 높이고 싶다. 자, 육팔, 그리고 금전운은 이구, 문서운은 오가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여자분들 귀인운은 이육, 금전운은 사구, 문서운은 오팔이 되겠습니다. 닭띠 귀인운 음, 육팔, 그리고 금전운은 구, 문서운은 사오. 개띠 여성분들 귀인운은 이육, 그리고 금전운은 이구, 문서운은 이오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돼지띠 여성분들, 자, 귀인운을 높이시려면 육팔을 사용하시면 되고 금전운은 사구입니다. 그리고 문서운은 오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순서를, 어, 숫자에 대한, 어, 얘기를 해드렸는데, 요 숫자를 잘 활용을 해서, 어, 내가 금전운도 높이고 문서운도 높이고 귀인운도 높이는데 큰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요. 보통 자, 이제 예를 들어 직장 이동 변동을 이제 고심하고 있다. 나는 꼭 직장을 옮기고 싶다. 아니면 내가 지금 직장이 없는데 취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이럴 때 예를 들어 용띠 남자분이야. 근데 직장 이동 변동을 하고 싶어. 그러면 어, 일단 문서운이 따라줘야 되겠죠. 그리고 귀인이 주위에서 어, 협력을 해줘야 돼. 왜? 면접 보러 가면 나를 택을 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숫자 문서운에 해당하는 오자와 그리고 귀인운에 해당하는 육팔, 이거를 예전에 우리 이제 뭐 시험 공부할 때 그 답안지 이제 외우려고 하면 똑같은 거 계속 썼잖아요, 연습장에다가. 그렇듯 혼자서 그냥 이제 연습장에다든 아니면 노트에다 쓰세요. 나의 이제 소원을 얘기하면서 나는 직장 이동 변동을 하고 싶어, 나는 취직자리를 얻고 싶어 라고 하시는 용띠 남자분들 숫자 오와 육, 팔을 소원을 얘기하시면서 계속 쓰시면 돼요. 이 또한 본인들한테는 생의 기운이 가고 내가 심중 소원을 이뤄가고 소원 성취를 이루시는데 어, 개운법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니, 누가 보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이건 본인들 소원 성취 이루자고 하는 거야. 그렇다고 돈이 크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단지 내 마음의 진심과 정성이 담겨 있으면 꼭 소원 이루는데 큰 보탬이 됩니다. 자, 또 하나 예를 이제 들어드리면, 음, 자, 이제 어 뭐 시험을 보시는 분들, 음, 그럼 그런 분들은 이제 문서운에 해당하는 숫자를 계속 쓰시거나 마음적으로 되새기시면 돼요. 예, 만약에 예를 들어 소띠 이제 여성분이 어, 시험을 본다. 그러면 합격 문서도 문서야. 내가 뭔가 성취를 해야 되잖아. 그걸 문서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소띠 여성분들 사, 오의 문서운이 해당이 되니까 숫자 사, 오를 연습장에다 계속 쓰시면 되거나 아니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도 되고 마음속으로 어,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뭐, 음, 이성적으로 소원을 이루고 싶다. 내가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다. 뭐 애인을 만나고 싶다. 그러면 이 또한 귀인의 발복을 뜻하기 때문에 귀인운에 해당하는 숫자를 어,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부동산, 청약 이런 거는 어, 문서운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나중에 내가 청약을 받거나 부동산을 샀을 때 어, 금전적인 부분에 이익을 보거나 아니면 어, 부동산이 부동산을 매매를 하거나 매입을 할 때 금전적으로 어, 손해를 안 보거나 또 은행에 대출이 잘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문서운, 금전운, 음, 요 두 가지를 다 빌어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어, 우리가 회사 생활, 회사나 뭐 이제 영업을 하시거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직원들 채용, 그리고 어, 알바도 다 포함이 되겠죠? 사람이 잘 들어와야 돼. 일에 최선을 다해주고 내 일처럼 맡아서 할 사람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여기서는 이제 귀인운과 문서운에 해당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음, 거기에 해당하는 숫자에 대해서 쓰시면 돼요. 말띠 남자분이 어, 직원 채용에 소원이 있다. 사람 좀 잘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귀인에 해당하는 숫자 팔, 육과 문서에 해당하는 사, 오를 열심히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뭐 그리고 또 음, 또 뭐가 있죠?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어 재판이나 소송에 관련해서 꼭 이겨야 되잖아. 어떤 내가 이제 손해를 보면 안 되니까 억울한 누명을 썼다. 그럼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문서, 음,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또 어, 변호사가 나, 내 편이 돼서 정말 성심성의껏 변론을 해줘야 돼. 귀인에 속하겠죠. 그리고 재판 해주는 판사님이 내 손을 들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문서운, 귀인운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토끼띠 여성분이 어, 재판 소송이 걸려있다. 내가 꼭 이겨야 되겠다 라고 하면 문서에 해당하는 숫자 오와 귀인에 해당하는 숫자 육, 팔을 쓰면서 열심히 에, 공부를 <laughs> 하시면 됩니다. 네. 예를 몇 가지를 드려, 드렸어요. 응. 어, 뭐, 아유, 이렇게 숫자 써가지고 뭐 소원이 이루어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분명히 있어요. 네. 해본 사람이니까 알겠죠. 네. 뭐든 고기도 먹어봐야지 맛을 알고, <laughs> 네. 네. 뭐든 다 해봐야 이제 결론적으로 알아. 어, 뭐 보통 이제 점 보러 왔을 때 시집 늦게 가세요. 예, 시집 일찍 가면 이혼해요. 다 그런 분들도 시집가고 난 다음에 해보고 나서 <laughs> 알더라고요. 아, 내가 이혼하는구나. 예, 그렇게 후회하시더라고. 근데 요런 거 제가 이제 분명 가르쳐 드릴 때는 여러분들께 진짜 뭐 일 퍼센트가 됐든 진짜 백 퍼센트가 됐든 뭔가의 그 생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어, 나한테 복을 갖다 주는 숫자를 잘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 다 각각이 있는 소원 하나하나, 예, 뭐 하나든 열 개든 하나 이루어지면 또 다른 숫자로 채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소원들이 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이 소원 중에는 제가 또 원하는 게 뭐냐, 남들에게 피해 주는 거 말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서로서로 다 윈윈 좋아지는 그런 소원을, 예, 빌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루하루 건강도 잘 챙기시고 컨디션을 잘 유지를 해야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잖아요. 그래서 건강 유지 잘 하시고, 어, 금전에 손해 없이 또 근심 걱정 없이 하루하루 마음 편한 그런 세월을 보내시길 명화당 처녀보살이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의 응원의 그 기운을 팍팍 받아서 명화당 처녀보살은 컨디션 조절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